할렐루야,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월 칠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치로 바른 선택과 도전이 있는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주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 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사백 장 일 절 이 절 간주 삼 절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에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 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어, 오늘의 말씀은 한 레위 여자가 아들을 낳아서 석 달을 기르다가 더 숨길 수 없어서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이렇게 둡니다. 그때 바로의 딸이 상자에 든 아기를 보게 되고 아기의 누이가, 어, 미리암이겠죠. 누이가 젖 먹일 유모로 아기의 엄마를 데려옵니다. 물에서 건졌다고 해서 이름은 모세라고 부르게 되고 그 모세는 바로의 궁전에서 자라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이 무엇을 전하고 있는지 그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해설을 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 특히 가족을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모세의 어머니는 모세를 낳은 후 그를 삼 개월간 숨깁니다. 더는 숨길 수 없게 되자 그를 갈대 상자에 담아 신중하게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둡니다. 이는 아들의 생존 기간과 생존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더 늘려보려는 어머니의 사랑과 노력입니다. 모세의 누이는 그 갈대 상자를 멀리서 지켜봅니다. 상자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테바는 구약 성경에서 오직 노아의 방주에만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그 안에 든 인간의 무력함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강조합니다. 모세 어머니의 사랑과 노력, 누이의 관심 어린 눈길이 장차 위대한 출애굽의 지도자를 살려내는 통로가 됩니다. 질문을 보면 모세의 어머니는 모세를 나일강에 던져버리는 대신 어떤 행동을 취했나요? 구원을 소망하며 우리 가족이 함께 마음 모아 힘쓸 일은 무엇인가요? 네, 여기 보면 상자가 방주와 같은 단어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어, 이게 의미가 깊습니다. 어, 여기서 뭐라고 설명합니까? 인간의 무력함, 그 상자 안에 갇힌 또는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인간의 무력함과 어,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죠? 어, 홍수로부터 보호하고 또 나일강으로부터 보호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이렇게 비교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모든 인생, 더 나아가서 피조세계의 생명 원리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연약한 존재들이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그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어, 주일 말씀과 유사한 장면이 나옵니다. 무엇입니까? 모세를 제외하면 오늘 말씀 속에 모세 어머니, 누이, 바로의 딸과 시녀들, 그죠? 등장하는 인물이 모두 여성이라는 점입니다. 또한 이렇게 여성들로 가득 찬 이야기가 이스라엘 구원 이야기의 시초라는 사실이 무엇과 닮아 있습니까? 십자가 구원 이야기와 똑같이 닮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스라엘 구원, 출애굽의 이야기, 또 십자가 구원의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여자들인 거죠. 결정적인 장면에서는 모두 여성들이 등장한다는 것이 우리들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어, 우리 한국 사회에, 어, 한국의 기독교가 들어온 그 한국 사회 속에서 보게 되면은, 어, 기독교가 들어옴으로 어, 한국 사회가 변화하게 되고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그 중에 중요한 변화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 바로 여성의 신분 상승, 그리고 여성 남녀 평등 문제, 그리고 여성의 교육, 이런 부분이 상당히 기독교로 말미암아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빠른 변화가 시도가 되는 거죠. 한국뿐 아니라 온 세상이 항상 보면 남, 남성 중심의 사회잖아요. 그런 성향이 뚜렷합니다. 사실 지금의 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보다도 훨씬 남녀 평등을 강조하는 또 정착했다고 말하지만 지금도 뭐 미국이나 서구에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남자와 여자의 차이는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기독교 신앙은 언제나 평등을 지향하고 또 낮은 자의 지위 상승과 사회적 평등에 앞장서 오면서 생명 존중의 정신을 기독교가 계속해서 지켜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앞으로도 이런 일들을 계속해 나가야겠죠. 그죠? 차별이 없도록 거, 거기에는 뭐 가지고 못 가지고 배우고 못 배우고 또 성의 차별 이런 모든 것들을 철폐해 나가는 것이 또 기독교의 정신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남자냐 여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 받느냐 아니냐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능력 있고 훌륭한 사람들로 모아가지고 출애굽을 한 것이 아닙니다. 다 연약한 사람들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은혜는 응답이라는 그 사실 앞에서 부름과 응답이 잘 균형을 이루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은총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부족해 보여도 은혜 앞에서 응답하면, 하나님이 부르실 때 응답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시는 겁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의 능력과는 상관이 없죠. 우리 또한 오늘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능력의 일꾼으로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본문 해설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인간의 모든 지각을 초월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이 사용하신 구원의 도구는 바로의 딸입니다. 이스라엘의 원수 집안을 통해 하나님은 소망의 문을 여십니다. 바로의 딸로 하여금 상자 속 아기가 히브리 남자아이인 것을 알고도 불쌍히 여기게 하십니다.
때마침 등장한 한 히브리 소녀 모세의 누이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아기를 유모에게 맡겨서, 어, 유모는 모세 어머니죠. 어머니에게 맡겨서 젖을 먹이게 합니다. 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양육비도 원수의 집안에서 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형 선고가 내려진 것과 다름없는 모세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기적적으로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구원의 시간표는 너무나 정확합니다. 모세가 나일강에서 극적으로 구원받은 사건은 장차 이스라엘이 홍해에서 구원받는 사건을 예표합니다. 질문을 보면 모세의 구원 과정에 나타난 하나님의 경륜은 어떠한가요? 인간의 지각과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경륜을 신뢰하며 간구할 일은 무엇인가요? 그죠? 하나님의 경륜, 그죠? 이것은 인간의 모든 지각을 초월한다 하면서 바로의 딸이 등장하고 원수의 집안이 나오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사용하셔서 모세를 살리시고 또 모세를 키우시고 양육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최상의 조건을 하나님이 도리어 만드시는 거지요. 다 이게 뭐겠습니까? 어, 부르심에 응답하면 하나님은 초월적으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은혜와 응답, 부르심과 응답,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고 있죠. 바로가 히브리인을 핍박했지만 모세는 어떻습니까? 이집트의 궁전에서 이집트의 물질로 모든 지원을 받으며 자라게 됩니다. 누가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조합이 최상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바로의 궁전, 또 바로의 딸의 양자, 그리고 어머니의 돌봄, 위기의 시대가 오히려 최상의 은총을 누리는 시기로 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한순간에 싹 변하는 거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섭리. 구원은 우리의 지혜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다. 반대로 우리 삶의 가장 지옥의 순간은 그럼 무엇이 되겠습니까? 궁핍이나 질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하나님의 부재. 여인들은 가장 힘이 없는 존재로 여겨지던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는 그들을 가장 능력 있는 종들로 만드시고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의 가장 중심에서 사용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다시 깨닫게 됩니다. 오늘 나의 삶도 부르심과 응답 가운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섭리를 풍성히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의 삶이 되게 하시고 무엇을 가지고 누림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이 능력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하나 되게 하심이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며 믿음으로 삶을 도전하기를 원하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앞서 쓰임받기를 원하는 여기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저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드릴 기도의 제목은 먼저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하나님 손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쓰임받도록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의 종식과 일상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확진자의 수가 더 늘어나지 않도록 주님이 막아주시고 우리의 삶이 질병의 힘을 저지하는 방역과 질서와 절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미얀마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미얀마의 군부는 경제의 많은 부분을 직접 운영하고 있고 또 군인들 가족은 따로 도시구역을 정해서 관리하면서 최상의 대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들이 민간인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 전혀 죄책감이 없고 미얀마의 사회 질서를 혼란하게 하는 테러 집단 정도로 여기면서 무참히 학살을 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학대하고 죽이는 이 악한 손길을 하나님이 꺾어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상황이 속히 종결되도록 미얀마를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정에 안고 있는 문제들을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계획과 소망과 기도의 제목들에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쓰임받기 위해서, 코로나 확산의 방지를 위해서, 미얀마의 회복과 안정을 위해서 가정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